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그 다음에 하이파이브 쭉 와!
와!
하고 그 다음에 한 바퀴 쭉 도실 거예요.
손을 쫙 이러고 있으세요.
네. 이렇게 있으면 대장님이 알아서 쭉 도실 거니까. 네. 저희 안쪽으로
좀 내려줘.
내가 남양주 들려가지고 저기
피곤하시겠어요, 스타일이. 어제 청주도 갔다 오고.
오늘 가서 이제 날라다니셔, 날라다니셔.
내 옆에 딱 있어. 좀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합시다.
아, 우리 지역장님 저런, 저런 거 안 해줬는데. 응? 우리 지역장님은 저런 거 안 해줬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대장님께 인사 먼저 할게요. 네. 차렷! 대장님께 경례! 충성! 전체 바로! 처음이라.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사랑해!
영원히 홍자만!
세상에서 최고! 세계에서 최고의 가수. 우리는 세계에서 최고의 팬! 홍일병.
아, 오늘 근데 우선 강지버블님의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어, 오늘 또 모두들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추운 날씨인데도 또 불구하고 또 홍자 하나만을 위해서 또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매일매일 봐도 지겹지 않은 우리 홍일병님들 사랑합니다. 어제 또 근데 못 들어가신 분 계시죠?
여기 많으세요?
많죠.
저 노숙하고 있어요. 여기 오늘 여기가 제 자리예요.
대장님, 오늘 새로운 멘트 좀. 새로운
대장님 새로운 멘트 한 번만 해주세요. 오늘 곰탕 같은 뭐 그거 바뀌셨다고 난리예요.
멘트가, 멘트가 달라졌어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이큐가 제로가 되게 생겼어요.
그게 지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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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안 돼요. 잊어버린 거 아니에요? 네, 저희 아이큐 제로예요 지금.
우리 지금 이벤트 걸었어요. 쿠션.
대장님 굿즈 쿠션 제가 걸었어요.
누가 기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우리가 대장 닮아서 이런 거.
모르게 그냥 나오는 거예요.
우려낼 대로 그다음에. 어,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 독보적인 음색.
그렇지.
짙은 감성. 깊디 깊은 울림. 홍자입니다.
맞아. 대장님 몰라.
아이 그 그 가수의 그 팬 아니겠어요?
동생이야.
자, 하지만 마음만은 진국인 우리 홍일병님, 아, 진짜 사랑하고 자,
와. 아, 이쪽으로
바이바이. 오늘 진짜 최고의 목소리 감사했습니다.
아, 예.
삼촌
화이팅! 사장님이 모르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셨어요. 아, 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 아직까지도 건강해요. 낙지 때문에.
그래, 잡지 말라 그랬는데.
아, 제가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투리 멘트. 대답을 안
밀린다. 밀린다. 저쪽으로 가도
사투리 멘트.
가도 될 것
내가 몇 번을 물어봤는데.
진짜요? 응. 몰랐는데? 물어보신 거?
내가 게시글 몇 번 올렸는데.
그 마, 많아서.
얼마나 궁금해서.
친구, 네. 친구 아는 동생이 제가 미리 물어봤어요.
발음이 너무 똑같아서.
정말요? 와.
홍자 마심.
아니, 얼굴만.
꼭 물어보고 그래.
비장님.
안 울게요.
웃으면서 웃, 우시네.
이제 안 울어.
아니, 연기해.
안 울어. 제가 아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이 알아요.
언니
찍혔어요 이제. 네.
아,
다 보고 있어요.
처음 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저희는 화목한 홍자 시대입니다. 웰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영글이.
아, 안녕하세요. 어, 커플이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의사 춘심.
네.
어, 왜 춘심이세요?
저요? 저희.
그냥 지나쳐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냥 춘심.
네.
네, 춘심님.
저 미스트롯 처음 콘서트 할 때 인천 갔어요.
네? 인천에서. 반갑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철수 언니.
철수 엄마.
오늘 김장님 피해서 가져오신 분 보쌈하고.
보쌈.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저 근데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요?
진짜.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된장찌개랑 다 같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 그 사진에만 올라가 있고요. 대장님은 안 드렸어요. 이러지 마세요, 대장님.
아,
카페에서 카페에서 사진 보셨죠? 카페 보고.
아니요, 저는 되게 진수성찬으로 오늘 받았거든요. 모르서 죽이랑 누가 주셨나요?
지역장님, 지역장님.
맞죠? 진짜 맛있었어요.
정말요? 다행이다.
네.
맞아요. 일부러 저희 시간 맞춰서 사갖고 왔거든.
네, 진짜
따뜻하게 드리려고.
감사합니다. 네, 사진으로 본 거 다음에 먹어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멋있어요?
네. 홍삼입니다. 네, 홍삼이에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뒤에 팬도 한번 해주세요.
저기 뒤에도 기다리고 계시네.
카페 가입하세요, 홍자 씨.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아유, 탁월한 선택.
감사합니다.
카페 올려야 돼서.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 너무 예쁘시다. 너무 예쁘신데.
아, 우리 언니 너무 보여.
예, 빨리.
자, 사진
대장님, 빨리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약속 지키세요.
하이파이브 한 번만.
뒤로.
찍어요.
원래 친해요.
원래 안 친하잖아. 약간 하나 더 찍어요.
우리 친해요.
이게 불빛이라 사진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한 번 더 합니다. 대장님, 잠깐만. 대장님한테 경례.
아이고.
충성!
잠깐만요. 이게 왜 안 돼? 나 떨고 있어 지금.
떨지 마세요.
무릎이
힘들어요.
잠깐만 한 장만 더 찍게요.
오래에서도 좋아요.
버텨줘, 버텨줘.
됐어요.
자, 서울팀, 서울팀, 서울팀. 저 죄송한데 한 장만 더 찍을게요.
아니, 한 장. 허락받았으면 됐어요. 잠깐 하나.
난 서울로 안 북서울로 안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만, 잠깐만요. 이게 빛 때문에 잠깐만.
치즈!
이쁜 척. 하나, 둘, 셋. 그렇지. 큰일 났다.
아우, 이쁜 척 너무 잘하세요, 대장님.
잠깐만요.
귀여운 척.
사진 안 나오고 제 책임 아니야. 이 불빛이 안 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나오는 거.
대장님 잘 찍는다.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다 됐습니다.
네.
이 층, 이 층 왼쪽. 내일 봬요, 내일 봬요.
저희 준비하고 있어요.
빨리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대장님 수고하셨어요.
오정철이님 고맙습니다.
잘 가세요.
화이팅! 화이팅! 최고의 가수 홍자 화이팅!
대장님 편히 주무세요.
영원히 홍일병! 영원히 홍일병!
또 까먹었어. 율란, 율란. 아까 봤다.
아이고.
율리안나, 율리안나. 율리안나.
평생 평생 못 잊을 거야.
이거 오늘 처음 처음 와갖고 공연 봤지.
완전 개 탔어. 아니, 봐봐요.
평생 못 잊을
우리는 몇 번을 해갖고. 아, 여기도 아니지.
대장님이랑 악수해.
방콘 때 맞잖아요.
아, 나 당코 때 사진 찍었지, 사진 와. 처음 와, 처음 왔을 때.
아니잖아.
원래 대장님 처음 오는, 처음 오는 사람들은 대장님하고 연이 잘 맺혀서 희한하게, 희한하게. 예.
자기 옷